중심으로 하는 법조 카르텔이에요. 거기에서 다 작전을 짜고 움직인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검사들 전부 다 그렇습니다. 판사들도 내 개인의 몸값을 생각해요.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 선고 직전 거의 유일하게 사법 쿠데타를 예측해 화제가 된 이병철 변호사의 오늘 발언이 현재 민주진영 커뮤니티에서 화제입니다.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관련해 충격적 썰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상황은 그 내란 특별 전담 재판부 얘기 나오고 법원장 회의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만들었잖아요. 본인은 그 회의는 참석 안 했지만 이제 그때 제가 저도 좀 걱정이 돼가지고 현직 판사들 이번에 또 그때 또 전국 법관 회의가 있었어요.
맞죠?
그 뭐 다소 소장파라고 하는. 근데 사실 내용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예.
이제 사실은 그때도 메시지는 안 나왔는데 그 법관 회의를 제일 열심히 해왔던 판사가 송승용 부장판사인데 저도 아주 잘 아는 후배인데 그분만 엊그저께도 메시지를 냈어요. 사과 표명해야 된다.
아, 어.
근데 없었어요. 그거는 법관들이 제가 만나서 또는 물어보면 거의 80%가 거의 극우화돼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특히 사법개혁에 이게 강도가 높아지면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저는 말씀하신 엊그저께 국감장의 그 전체 법원장들이 그 윤석열이가 내란이냐에 대해서 고등법원장 포함해서 말을 안 하잖아요.
어, 예. 그렇죠. 내란이라는 말을 안 했어요.
그 말은 윤석열은 무죄다라는 말하고 저는 똑같다라고 들었거든요. 그 동전의 양면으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그 재판은 이론적으로 재개할 수 있다. 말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런데 송석준 국민의힘 의원이 재차 물었습니다. 현실적으로도 가능한 거 아니냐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부인하지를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추진하고 있다라고 저는 들었고 그 구체적인 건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판사들한테 그런 게 가능하다.
아, 추진하고 있다고 들으셨어요?
그런데 더 구체적으로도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예.
개인 전제하러, 개인 의견을 전제로.
그렇지만 많은 판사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라고 죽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검찰을 완전히 폐지하는 것과 법원은 헌법에 있으니까 폐지는 못하죠. 근데 이제 뭐 대법관 정원, 그다음에 재판에 대한 헌법소원은 판사들의 마지막 마지노선이거든요. 그럼 자기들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각 개별 판사들이 그런 논의를 많이 한다 뭐냐. 재개하면 한다. 근데 현재 5개 재판부에서 기일 추정을 했잖아요. 추지정. 그 판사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
5개.
정리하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재판이 5개가 있는데, 흩어져 있는데, 그 5개 재판부 지금은 재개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자를 추후 지정한다고 사실상 대통령 임기 5년 동안은 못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죠.
그런 취지로. 네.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 다음 인사 때?
2월 달에 정기 인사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그 이제 2년이 돼가지고 옮겨야 되는 법관들한테는 의견을 받아요. 내가 어디로 가고 싶다.
예, 예.
그 의견을 지금 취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추석 연휴 전이니까 그 10월 달 돼서 이제 의견이 취합되면은 상당히 많은 판사들이 그 이재명 대통령 재판부로 가겠다는 판사들이 상당히 많다.
예. 예. 아, 일단, 내가 가서 재기하겠다고?
내가 가고 싶다. 이렇게 당할 수는 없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면 예, 저는 다수의 판사들로부터 들었어요.
그런 얘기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작전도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예. 두 가지요.
이제 검찰하고 동맹을 손을 잡고 그 공판 검사가 그 이제 5개 재판부가 추후 지정한다는 결정을 했잖아요.
검사 동맹으로, 예, 예.
재판 절차에 대한 그 재판장의 결정에 대해서 검사가 이의를 제기할 수 있거든요. 그 이제 항고 재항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대법원 가면 조희대.
그렇죠. 어, 어.
재개해. 추후 지정은 잘못됐어. 이렇게 검찰이 먼저 치고 나오는 게 있고, 예, 방식으로.
아, 방식으로, 1번.
그런데 오히려 이번 국감에서는 법원장이 먼저 치고 나온 거죠. 우리가 바로 제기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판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저한테는 해요.
그거는 추석 전에 들으신 이야기.
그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 발언이 이제 스타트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재개할 수도 이론적으로 있다.
이론적으로.
예, 그러고 법원장들 전부 물었더니 박지원 의원님이 내란죄 그거 이거 묵묵부답.
예.
예, 그런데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 거기에 있는 재판이 두 개잖아요. 정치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선거법이죠.
예.
파기환송.
예, 예.
뭐 위증교사는 별것도 아니고 이것부터 스타트다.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1심이지만 대북 송금 사건.
예. 그렇죠.
예, 그게 두 번째다. 그러면 5개는 다 열린다. 자동으로.
라고 하는 얘기도 들으셨어요?
라고. 예, 저는 다수한테 들었습니다.
다수라 하면은 두 명은 넘는 거예요?
더 넘죠.
다섯 가지는 뭔가? 오늘 지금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또 있어요?
김앤장을 중심으로 하는 그 법조 카르텔이에요. 거기에서 다 작전을 짜고 움직인다고 저는 뭐 확신합니다. 그리고 영장이 박성재 장관 영장 기각, 그 전에 한덕수 총리 영장 기각 역시도 마찬가지다.
김현장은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표적으로
이거 이제 그 대표적으로 뭐 김앤장이 뭐 꼭 찍어서 특정한다는 뜻은 아니고
그렇게 법조계에 힘 있는 카르텔들이 이런 식으로 사법부가 밀리면 안 된다 라고, 예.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게 이제 그 이제 본질을 저는 주목하는데 김앤장은 돈이에요.
본질이 뭡니까? 그건 돈이죠.
돈 버는 자본 권력이죠.
예.
그런데 검찰이 없어져서 이제 검찰의 권력이 와야 되고 또 판사의 권력도 독점적 권력이잖아요.
예. 예.
이게 와야 되면 독점력을 가질 때에 독점적인 이익을 100배짜리를 먹는단 말이에요. 소위 렌트, 지대추구. 근데 그거를 먹는 게 이제 김앤장인데 그 데리고 와가지고 전 현관의 조직범죄.
그 독점력 단가가 떨어지니까.
그렇습니까? 돈벌이가 안 되거든. 결국은 돈 문제예요. 이 김앤장이라는 초거대 자본 권력이 이 판을 움직이고 있다. 이 독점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거기에 판사 검사들은 검찰은 없어진다. 그럼 검사들 전부 다 그렇습니다. 판사들도 내 개인의 몸값을 생각해요.
네, 충격입니다. 저는 이 부분 쉽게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당선이 유력한 후보도 날리려고 했던 자들입니다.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현재 이재명 대통령 기소에 대한 부분을 공소 취소하는 것과 동시에 블러핑이 아니라 뭔가 저들을 확실하게 쫄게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재판 재개는 저들한테 윤석열의 비상계엄과 같습니다. 아마 일주일 안으로 서초동 대법원 앞에는 100만이 훨씬 넘는 국민이 모일 것이고 대법원은 거의 회복이 불가능한, 그리고 법원 행정처는 해체에 가까운 수준으로 떨어져 사법부는 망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우리가 안다는 건 이미 민주당과 대통령실도 안다는 의미이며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 취재를 한 결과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며 대응책이 있지만 말해줄 수 없다며 대통령실은 사법부 관련해 코멘트를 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원론적이긴 하지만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민주당이 해당 건에 대해 좀 더 냉정하게 사건을 바라보고 사법부 개혁에 속도를 내주시길 간절하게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해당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